안녕하세요. 예, 랭커다어서온나요? <coughs> 잠시 음악 좀 틀어놓고. 오케이. 자, 시작을 해놓고. 제가 이제 음악 리스트에 붐바야, 블랙핑크 붐바야를 추가를 했어요. 오, 나 얘네 좋더라고. 일단은 제 여자친구가, 아니, 제 와이프가 <clears throat> 예, 얘네 팬이에요, 팬. 그리고 뭐 일단은 뭐 얘가 이제 한국 사람이 아니어가지고 <clears throat> 뭐 이해는 뭐 가사 같은 건 잘 이해를 못 하는데 한국 가수들을 좋아하더라고. 다른 애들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얘가 이제 2NE1 팬이었어요. 그래가지고 약간 이런 스타일 좀 좋아하는 것 같아. 약간 YG 스타일. 어쨌든 예, 5단을 한 판 하고 예, 길전을 시작하도록 할게요. 어허. 예, 어제 산 그 맥주 예, 6병 샀었는데 어제 한 2병밖에 안 마셔가지고 레페. <clears throat> 이게 벨기에 맥주더라고. 맛있어. 조금 맥주 맛이 어떻게 보면 약간 좀 쓰다고 할 수도 있어. 근데 조금 뭐라고 해야지? 좀 맥주다운 맛? 뿜바야. 예, 이제 5단 한 판 하고. 얘도 무로콜 있네? 얘는 폭집이구나. 얘는 뭐야? 공속? 속공공이네? 아, 속공공이구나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속채채예요. 속채채. 얘는. 나도 풍오라클을 참 뽑아야 되는데. 얘도 룬이 좋네. 풍오라. 아, 근데 치확이 조금 낮구나. 오케이.
아니, 제가 요즘에 4단 위주로 했었거든요. 항상 raid를. 그러니까 5단, 제가 raid 위주, 그러니까 raid 자체를 이렇게 막 비중을 두지는 않았어요. 그래가지고 좀 deck도 대충 뭐 아무렇게나 하고 다니고 좀 그랬는데, 이제 물 오컬트 이제 풀시작 끝내고 이제 폭주룬으로 바꾸고, 그러면서 이제 물 오컬을 넣은 이후로 이제 raid를 조금 중점적으로, 그러니까 뭐 중점적은 아닌데 이제 raid를 좀 많이 하기 시작했어요. 많이 하기 시작했는데 4단 위주로 다녔거든요. 근데 요즘 요 며칠 사이 한 5단을 조금 많이 했는데, 어우, 보석이 잘 나오더라고. 연마석, 뭐 변환석보다는 연마석이 좀 많이 나오더라고. 응. 그리고 확실히 4단보다 5단이 잘 나와. 확실히. 내가 그건 확실히 느꼈어. <coughs> 야, 근데 얘 뭐냐? 딜러가 둘이라서 그런가? 오, 기여도가 장난이 아닌데? 오, 야, 나중에 친추해야겠다. <laughs> 오케이. 오늘 길전은 제가 이제 지금 물실프를 룬을 조금 껴줬거든요. 물실프를 룬을 조금 껴줬는데 막 좋은 건 아니고, 오, 이거 봐. 오, 전설 막 나온다니까? 제가 아침에 찍은 영상에서도 아마 보셨을 거예요. 폭주 공포 나왔죠? 오, shit, man. 반격 보석은 내가 볼 때, 반격 방퍼를 쓰는 애가 많지는 않은데, 불도저 괜찮을 것 같아. 불도저. 불도저. 근데 불도저도 지금 눈이, 반격 방퍼를 쓰는 애가 누가 있지? 뭐 이건 뭐 나중에 생각할게요. 그래, 잘 나오더라고. 확실히. 확실히 5단이 잘 나와. 뭐야, 뚱지 방성 떴어? 아니, 이거 그냥 <laughs> 여기 한번 가봅시다. 자, 지금 잠깐만, 여기 몇 명이 들어왔지? <clears throat> 두 명이 들어왔네. 예. <clears throat> 구름이 한번 들어갈게요. 제가 첫 번째는 풍운디 물코끼리를 가겠습니다. 여기는 일단은 물 속성이 두 개라 가지고 불도저로 가기에는 조금 애매할 것 같아. 아니면은 잠깐만, 풍오르스 풍운디 코퍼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그렇게 해볼까? 오케이, 예, 그렇게 해볼게요. 풍오르스 물코끼리 말고. <clears throat> 두 번째는 글쎄, 두 번째는 그냥 이렇게 가면 되지 않나? <coughs> 근데 문제가 뭐냐면 내 물드랑 내 물 오컬트가 의지가 아니야. 무슨 말인지 아시죠? 그래서 만약에 저 물드가 선턴을 잡고 삼스를 쓰면은 우리 팀은 조금 애자가 되는 거지. 그래서 물 속성 중에 면역 주는 애가 없나? 하하.
여기는 제가 이렇게 할게요. 제가 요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잠깐만. <laughs> 아, 요렇게 해도 되나? 요렇게 해도 되려나? 하, 오케이. 예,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. 선탄 잡고, 풍무이를, 예, 죽이도록 하겠습니다, 먼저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, 제가 일단은 무리프 쿨을 밀게요. 무리프 쿨을 밀고, 자, 공속 감소 쫙 <clears throat> What the fuck? 예. 아니, 공속 감소도 한번 걸리면 얼마나 좋아. 그렇잖아. 난 이 게임을 이해할 수가 없어. 쟤는 반격이 100%야? 얘는 얘 효저 100이야? <laughs> 아니, 그렇지 않아? 좀 뭐 걸리질 않아. 이거 봐. What the fuck? This game sucks. 야, 이거 어떻게 해? <clears throat> 난 이거 이겼는 줄 알았는데? 야, 얘는 뭐, 무리프가 왜 이래?
What the fuck? 오케이. 나 이거 지면은 난 이 게임 수걸 거야. <laughs> 오야, 뭐 다 의지야. <laughs> 야, 임마. 너 임마 게임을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돼. 어우. 예. 자, 일단은 뭐, 일단 뭐 반값 걸리는 걸로 잡도록 할게요. 오, 야. 반값 걸렸어. 오케이. 쿨 쫙 밀고. <clears throat> 아니, 쿨을 미는 게 아니라 공기에 쫙 밀고. 그 다음에 바람의 술법 쓰고. 그 다음에 한 번 더 올려? 저항 떴네. 이거 이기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아. <clears throat> 아니, 아까 이제 길드전을 처음에 몇 판 하신 분들 중에서 뭐 사람들이 그러더라고. 이 구름냥이란 분이 메간이 무지하게 빠르대. 플러스 아까 몇이더라? 190몇? 메간이 플러스 190 몇이더라? 몰라, 194였나? 그랬어. 190 몇이었어. 194였던 것 같아. 근데 내가 체크해보니까는 아레나 그 순위에 있더라고. 그래서 체크해보니까는 194, 194더라고. 그래가지고, 어우, 야, 메간이 194면은, 씨발. 거의 메간에 거의 무슨 뭐, <laughs> 메간에 거의 무슨 뭐 집 투자했냐? 메간, 저기, 이 구름양 분도 그렇고, 김소쿨?
김소쿨 이분도 빠르더라고. 이 김소쿨 그분도 뭐 몇인지 몰랐는데 오 진짜 빨랐어. 응. 메간 공속 빠르게 하는 애들이 하는 사람들이 있죠. 그 공덱에 쓰려고. 응. 그래 이렇게 이겨야지. 응. 아야, 야, 무승부가 뜨면 안 되지 임마. 응? 자, 야, 아니 근데 이런 데서는 또 야 쉽잖아 이런 말 하면은 사람들이 이제 자존심 상해가지고 안 돼, 안 돼. 사람들이 자존심 상하면은 안 돼, 안 돼. 자, 일단은 내가 지금 풍호루스가 죽었지? 풍호루스 죽었고, 그 다음에 잠깐만, 첫 번째를 뭘로 갈까? <clears throat> 이제 코퍼는 못 쓸 것 같아. 코퍼는 못 쓸 것 같고, 일단은 물드? 아니 물드? 물드 말고 잠깐만. 일단 풍호공 넣고, 제가 이렇게 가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, 두 번째는 뭐야? 다 물속성이네? 여기는 그냥 잠깐만. 다물속성. 여기는 예, 또 저의 그 장난기가 하나 발동됐어. <laughs> 풍곰으로 혼자 가겠습니다. 좋다. 애기르. <laughs> 갑시다. 오케이. 스턴을 조금, 안 걸렸네. 너 임마 한 대씩만 때리면 안 돼? 이제 다행히도 3스를 안 썼어. 병신같이. 띄우고, 이거 하고, 쟤는 폭주가 패시브야. 제가 전 비디오에서도 말했죠. 쟤는 폭주가 패시브예요. 왜 그런지 모르겠어. 나도 궁금해. 폭주가 무조건 터져. 이거 봐. 보이시죠? 이런 애예요, 이런 애. 이거 미친놈이야, 미친놈. 이거는 좀 아니지. 이거는 이마 게임을 좀 공평하게 해야 될 거 아니? What? What? What the fuck? Are you fucking serious? This game sucks. Really sucks. 보이시죠? 나는 구라 안 쳐. 나는 있는 사실 그대로만 말합니다. 얘는 폭주가 패시브야. 스턴. 내 물오라클 절망룬 뭐 데이터 오류 났어? 왜 절망이 안 걸려? 뭐, 나 폭주 한 번만 터지면 안 돼? 그냥 한 번만.
어? 그래. 다 용서할게. <laughs> 자. 야, 아주 그냥, 야. 오성을 왜 이렇게 다 후드려 패고 그래, 임마. 어? 사람이 말이야. 오야, 잠깐만. 이거 잠깐만. 이거 쟤 방금 왜 빗맞침이 안 터지고 지랄이야? 제가 웅크리기 한 번만 쓸게요. 혹시 몰라서. 야, 내 물오라클은 쟤네는 물속성이 아니야. 쟤네는 물속성이 아니야. 지금 물발키리가 두 대를 때렸어. 두 대를 때렸는데 둘 다 치명타가 터졌어. 하, 이거는 좀 아니지. 좀 너무하다는 생각 안 들어? 자, 풍오공, 암대나? 암대나? 아, 이방덱은 별로 재미가 없을 것 같은데. 자, 독구양반 한번 볼게요. 독구양반. 그냥 희야 가자. 여기를 뭘로 잡지? 아니 뭐 잡을 거는 많은데, 글쎄, 풍. 지금 필요한 게 풍 속성일 것 같은데, 무리프를 쓰기엔 조금 애매한 게 풍호공이 있어가지고. 아니면 그냥 써볼까? 그래, 뭐 써보자 한번. <clears throat> 오케이. 여기는 뭐 반값 걸린 놈 그냥 후드려 까면 될 것 같아. 응. 그리고 호위 건거 지우고. 쉽죠, 게임이. 그리고 오토. 근데 난 솔직히 두 번째 판 <laughs> 난 풍곰이 그렇게 빨리 난 죽을 줄 몰랐어. 제 풍곰이 효저가 87인가 그래. 뭐 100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87이야. 어우, 난 그렇게 빨리 죽을 줄은 몰랐어. 오케이. 두 번째 판은 사실 조금 애매할 수도 있는데 내가 풍호공을 먼저 잡도록 하겠습니다. 뭐야? 폭주 한 번만 터지면, 뭐야? 오케이. 생각보다 너무 쉽게 잡았는데? <laughs> 생각보다 너무 쉽게 잡았다. 오케이. <laughs> 야, 너무 쉽다. 아, 그리고 제가 아까 레이드하다가 나온 신비가 하나 있거든요. 신비를 하나 까고, 예, 오늘 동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저 여자친구, 아니, 뭐 와이프가 부모님이랑 통화를 해야 돼가지고, 오케이. <clears throat> 아, 생각해보니까 물실표를 안 썼네. 아, 제가 물실표를 다음에 쓰도록 하겠습니다. 예. <laughs> 물실표를 내일 쓸게요.
예, 하여튼 시청 감사하고요. 제가 내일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